아, 어서 오세요.
저기요, 그 3337 차주 맞으시죠?
아, 여기 2층 분이, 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
아니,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잖아요. 그 자리에다 주차하지 마시라고요.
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주차를 해도 된다 그래서 제가 계약을
아, 됐고 됐고. 아, 저 모르겠고요. 그 자리에 주차하지 말아주세요. 아시겠어요?
혹시 건물주 딸이세요?
아니요.
건물주세요?
아니요.
근데 뭐 주차를 하라 말아야.
아니, 그러니까 배려 좀 해달라는 거잖아요.
그럼 뭐 그쪽이 배려하면 되겠네.
아니, 근데 왜 말끝마다 자꾸 반말이세요?
누가요?
본인이요. 아까부터 계속 반말하고 있으시잖아요. 예의 없이.
아, 많아야 21, 2살 같은데 진짜 더럽게 틱틱거리네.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더럽게 틱틱거린다고요.
아니, 그 전에요.
뭐 많아야 21, 2살 같다고요?
아니, 뭐, 아니, 그럼 뭐 제가 그 21, 2살처럼 보인다 뭐 그런 말씀이세요?
그럼 뭐 20대 중반이에요?
아니, <laughs> 제가 그러니까 동안 소리는 많이 듣는데 그 막 이렇게 술집 가면 민증 검사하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머리 풀고 막 그러면 좀 더 제가 어려 보이고 막 이렇긴 한데 아무리 그렇다고 그렇게 앞자리 막 바꾸고 그러시면 안 되죠.
<laughs> 그럼 그쪽이 30대라고요?
네.
아, 지금 뭐 상황이 이래가지고, 예? 막 어려 보이고 싶지 않아서 뭐 그러나 본데 나이 가지고 장난치고 거짓말하고 그러면 안 돼요. 어딜 봐서 지금 그쪽이 30대예요. 저기 앉아 계신 분이 30대라는 거니까.
아니, 아무튼 간에 좀 조심 좀 해주세요. 아시겠어요?
아니, 저한테만 이럴 게 아니라 서로 배려하자는 얘기 아니에요?
아니, 그럼 뭐 어떻게 저 매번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차 빼달라고 뭐 얘기하라는 거예요? 귀찮게?
아, 참. 이쁨 얼굴값 한다더니 진짜 더럽게 지랄이네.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, 혼잣말인데 또 들리셨구나. 아, 죄송해요. 더럽게 지랄한다는 말.
아니, 그 전에요.
뭐 이쁨 얼굴값 한다고요?
아, 진짜 뭐래, flirting 장인이 뭐야 진짜. 어려 보인다고 뭐. 그래서 저 이쁘다고요?
아니, 뭐 인정하기는 싫은데 이쁘시네요.
아, 뭐래 진짜. 아, 뭐 멘트 학원 다니세요? 아, flirting 장인 뭐야 진짜 미쳤나봐. 아니, 저 그냥 평범하게 생겼거든요?
저기요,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예? 맞아 죽어요, 여자들한테. 저분 지금 주먹 쥐셨어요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아니, 지금 장난치시는 거죠?
장난이요? 장난? 지금 장난 같아요? 예?
아니, 그래서 얼만데요? 아니, 얼마냐고요?
지금 뭐 주문을 안 하셨는데 뭐가 얼마?
아니, 제 얼굴값 얼마냐고요?
아, 진짜 이상한 여자네. 아, 저기요. 제가 그 얼굴값을 어떻게 알아요? 아니, 뭐 얼만데요? 예? 그 얼굴값 얼만데? 아니, 뭐 돈으로 살 수 있으면 좀 사게.
어, 뭐래, 미쳤나봐, 진짜! 뭐, 무슨데, 그거를!
아, 나 참.
진짜 진짜. 아니, 아, 뭐 여기 무제야 에어컨 안 틀어요? 아, 왜 이렇게 나만 화끈거리나? 아, 나만 더워요? 나 진짜 얼굴 너무 뜨거워 미치겠어.
에어컨 지금 풀냉방인데.
아니, 아, 나 너무, 아, 왜 이렇게 심장이 뜨거워져서 그런가? 맞다, 그거죠. 차 주차 편하게 하려고 지금 거짓말 하시는 거죠? 저 그런 뻔한 거짓말에 막 쉽게 넘어가고 그런 여자 아니거든요?
예, 뭐, 예, 그러시겠죠. 예, 뭐 주변에 남자도 엄청 많으실 테고, 예? 어차피 저한테 안 넘어올 거 알고 있었어요. 뭐 그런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진짜 더럽게 비싸게 구네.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, 귀가 왜 이렇게 밝은 거야? 아, 죄송해요. 더럽게 비싸다는 말.
아니, 그 전에요.
남자 많다.
남자 없거든요?
예?
그리고 또 뭐라 하셨어요?
어차피 저한테 안 넘어올 것 같다고요.
아니, 제가 이쁜 거는 그렇게 단번에 알아보셨으면서 어떻게 제 마음은 하나도 모르시네요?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오늘 일 끝나고 약속 있으세요?
아니요?
오케이, 그럼 여기 8시에 끝나는 거죠?
예.
8시 반에 카페 앞에서 만나면 되겠네.
왜?
아니, 제가 지금 일부러 나갔다 오면 8시 반은 될 것 같으니까 8시 반에 술 한잔 하자고요. 아, 뭐 30분도 못 기다리나? 나처럼 이렇게 이쁜 여자랑 술 마신다는데? 못 기다려요?
기다릴게요.
그러면 뭐 기다리든가. 진짜. 별거야 진짜.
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?
형, 위에 집 여자지?
몰라, 이상해. 막 뭐라고 하다가 주차 막 뭐라고 하고 나보고 flirting 장인이라고 학원 다니냐고 뭐 더럽게 떽떽거린다 그러고 왜 이렇게 지랄하냐 그러고 나 이런 거밖에 안 했거든?
응. 어. 어.
뭐 얼굴값 한다고 이쁘면?
근데 저 여성분도 얼굴값 할 것 같은데? 이뻐가지고. 이뻐가지고.
저번에 끄덕이셨어.
왜 끄덕이신 거야, 근데?
그러니까 자기 이쁘다는 거 아는 거지.
아, 그래?
여기 우리 커피숍 오늘 이상한 사람이 많이 온 여자분들이.
왜 이렇게 많으신 거야? 아, 어?
어?
근데 얼굴값 하실 것 같아.
베이비복스.
어?
베이비복스 닮았다.
복서라고? 애기 복서?
베이비복스! 전혀한테 걸딱대지 마.
왜?
얼굴값 하신다고. 그리고 나이가 지금 딱 봐도 20살이시잖아.
아, 죄송합니다.
아, 근데 진짜 야, 너무 이쁘신데?
아니,
나 지금 얼굴 제대로 처음 보는데 너무 이쁘신데?
그게 아니라, 이씨.
왜?
사과드려.
무슨 사과를 드려?
아, 딱 봐도 고등학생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20살이라 그래. 죄송합니다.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미성년자세요?
아니요.
뭐?
웃는 게 왜 이렇게 이쁘시지?
배우 하시나 봐? 아니요.
몇 살이시지?
왜 그래? 뭐야?
뭐가?
형 아까 전에 그 2층 여자한테 flirting 했다며.
아, 그 정신 이상한 여자 같아.
커피나 마실까? 나 커피 한 잔 줘요, 형.
왜 거길 앉아? 야, 자리 많잖아.
뭐가? 뭐가?
거길 왜 앉아?
뭐?
하지마 그런 거. 손님이야. 우리 손님한. 아, 저.
야, 정면에서 보니까 날 진짜 장난 아니다.
정면에서 왜 봐, 네가.
정면에서 보니까 장난 아니야.
너, 야, 가.
눈이 어? 뭘 가? 아, 이쪽으로 가라고?
아니, 가라고.
가?
아, 가라고.
이쪽으로 가라고?
너 나가면 손님하고 나랑 단둘이잖아.
뭘 단둘이 있어?
얘기 좀 하게.
어?
얘기 좀 할게.
무슨 얘기를 나눠? 왜?
근데 인스타 아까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 인스타 아이디 알려주실 수 있어요?
네.
아, 좋아요 눌러드리고 싶어가지고.
아, 왜 그래?
하트 좀 드릴게요. 하트.
솔직 혹시 어디 알바하는 데 있으세요?
아니요.
제가 여기 근처에서 호프집 하거든요. 저 알바생 뽑는데.
너 호프집 알바잖아, 너도.
먹어.
너도 알바잖아. 알바가 뭐.
가만히 좀 있어, 씨.
저희 가게에서 일하시면 제가 시급 15,000원씩 드릴게요. 아, 웃는 게 너무 이쁘시다.
어? <laughs> 네.
아이.
요즘 이 춤 몰라 이거? 이 춤 요즘 이 춤 유행하는 거 알죠 이거? 이거 몰라요?
뭔데 그게? 그거는 그냥 관절염 있는 사람이잖아.
아니 인스타에 이거 난리 났는데 여자?
이게 뭐예요?
이거 몰라요? 그대를 향한 내 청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야 나도 쪽팔려서 못하겠다. 죄송합니다. 아. <laughs> 오, 얼굴 빨개진 거 봐.
<laughs> 아, 내 얼굴이 빨개지네.
아 진짜 이 춤 모르세요? 이거? 이건 알아? 이건?
네.
이거 알아 이거? 이거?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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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그렇게 가는 거는 조혜련이 옛날에 추던 춤이고.
어? 어 그래?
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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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.
나 얼굴 너무 빨개졌다.
아씨.
아.